어, 육 학년 손세인입니다. 어, 일 학기를 새로 시작할 때 느낀 점은 오기가 조금 싫었습니다. 오기가 싫었던 이유는 책 읽기가 힘들었다. 두 번째 오기 싫었던 이유는 아침에 빨리 시작해서 일어나기가 힘들었다. 일 학기를 시작하면서 선생님이 새로 바뀌었습니다. 어, 싫기도 하였습니다. 선생님이 바뀌는 것이 귀찮고 싫었습니다. 그리고 낯설었고 새로웠다. 일 학기 때 읽었던 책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책은 역사책입니다. 역사책은 역사책인데 역사책은 고구려, 백제, 신라부터 읽었습니다. 고구려의 시조는 주몽이었다. 처음에는 고구려만 있었고 다른 여러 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몽의 아들인 온주가 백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신라는 여섯 부족이 처음에 있었는데 그들은 새로운 왕을 원하고 있었는데 아래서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그 사람이 박혁거세입니다. 가야의 시조는 김수로입니다. 신라의 이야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인물이 있었는데 마의태자입니다. 마의태자는 경순왕의 아들인데 나당에게 침략당했을 때 경순왕은 항복했지만 마의태자는 끝까지 반대했습니다. 나라를 끝까지 지켜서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재미있었던 책은 잉카와 이크크라는 책인데 반은 만화인 책이었습니다. 이 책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어, 잉카인들이 머리가 빠개지는 두통이 있었을 때 쓰는 방법이었습니다. 두개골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선을 따라가면 약 영 점 이오 센티미터로 구멍을 나란히 뚫습니다. 그 다음 뼈를 드러내고 나쁜 기운이 머리에 빠져나가게 합니다. 그 밖에 직각으로 교차하는 두 개의 선을 따라 톱질하는 방법도 있었다고 합니다. 환자는 마취 효과를 위해 많은 양의 코카 잎을 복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잉카인들에게는 두통을 몰아내는 데는 머리에 구멍 뚫는 것만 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고고학자들은 머리에 구멍이 뚫린 두개골을 발견했는데 상처가 치료되어 환자가 살아났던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을 읽으면서 징그러웠지만 신기했다고 느꼈습니다. 이 책은 잉카의 역사에 대하여 설명한 책인데 역사책 중에서 가장 쉽고 재밌었습니다.
어, 내가 미흡했던 부분은 책 읽기였습니다. 책 읽기가 미흡했던 이유는 책 쪽수가 처음에 많이 늘어나서 읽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책을 더 많이 읽도록 계속해서 책을 읽는 것입니다. 일 학기를 마친 소감으로는 일 학기 시작할 때는 정말 낯설었고 새로운 선생님이 와서 많은 것이 바뀌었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앞으로는 책을 더 열심히 읽겠습니다.